안녕하세요. 오늘 GGG에서 얼어붙은 시즌2 사냥의 서막 콘텐츠를 공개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보고 딱 들었던 생각은, 아, 내가 28년 디아블로 인생을 접고 POE2로 넘어온 게 정말 신의 한 수였구나. 디아블로3 이후로는 어떤 업데이트도 기대보다 실망이 컸다면 POE2는 기대를 한참 뛰어넘는 미친 콘텐츠량을 보여줍니다. 다가오는 4월 5일 새 시즌이 시작되면 POE2는 완전히 다른 게임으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엔드 콘텐츠가 드디어 풍성해지거든요. 솔직히 디아블로는 엔드 콘텐츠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제는 좀 배웠으면 좋겠네요. 게임을 하면서 진짜 모험을 즐기게 해주는 GGG에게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이 방대한 콘텐츠들 지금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겠죠? 이제는 직접 부딪히며 하나씩 체험해 나가는 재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고인물처럼 플레이하지 않으면 폐사하고 엔드콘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특히 눈여겨본 건 서판 작업의 변화입니다. 사실 시즌1에서 부자와 폐사의 갈림길은 바로 서판 작업이었죠. 어떤 유저는 하루 수십 딥을 벌고 어떤 유저는 일주일에 서너 개의 딥도 못 버는 그 결정적 차이가 바로 입지 선정이었습니다. 전 이걸 부동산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좋은 입지를 보고 거기에 currency를 투자해 개발해야 수익이 나는 구조였죠. 시즌1은 이게 거의 전부였습니다. 이번 시즌엔 탑의 개수가 3분의 1로 줄어들고 경로석 옵션에 따라 하나의 탑에 3개의 서판을 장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탑은 줄었지만 효율은 높아진 거죠. 시즌1의 대표적인 부자 루트는 6개 탑의 아이템 수량 옵션을 장착하고 교집합 중심의 고가의 경로석을 배치해서 divine을 파밍하는 방식이었죠. 이젠 매핑하다 보면 두 개의 탑 영향권을 동시에 받는 황금 입지가 분명 보일 겁니다. 그 자리를 잘 활용하는 게 부자 되는 지름길이에요. 이번 시즌엔 꼭 꿀같은 입지 찾아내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업데이트 내용으로 보니 이번 시즌은 탐험 콘텐츠도 대량의 divine을 버는 지름길이 될 것 같습니다. 탐험 콘텐츠로 원하는 옵션의 아이템을 제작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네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아이템을 조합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제작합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네요. 그리고 새 직업 헌트리스 안 언급할 수 없죠. Ascendancy는 아마존과 Ritualist인데 활과 창 모두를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상호 호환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창이 지루해지면 활로 전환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활을 좋아하는 유저들도 굳이 레인저를 고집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레인저로 시작합니다. 무려 100개의 보조gem이 추가된다니 같은 레인저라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엔드콘 진입이 가능하겠죠? 게다가 데드아이는 아마존 스킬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큽니다. 자세한 건 패치 노트 보고 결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가올 시즌의 최고의 사기템은 템포랄리스가 아니라 다가오는 재앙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령 3개를 정신력 소모 없이 장착 가능, 높은 저항 수치, 몬스터 저항 무시. 이건 그냥 말도 안 되는 사기 옵션이죠. 과연 이 갑옷은 어떤 보스가 드랍할지, 그리고 몇 divine에 거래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다 같이 모험과 전리품의 낙원으로 떠나봅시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